안녕하세요. 짜장짬뽕입니다. 반갑습니다. 로또 팔백구십이 회 어, 종합 흐름 분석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어, 시작하기 전에 전회차, 전회차 어, 분석 결과 한번 같이 한번 보시고 당첨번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회차 어, 보시면 팔백구십일 회 어, 삼호기, 삼호기에서 구 번, 십삼 번, 이십팔 번, 삼십일 번, 삼십구 번, 사십일 번, 보너스 번호 십구 번 이렇게 당첨번호로 이렇게 출연하였고요. 어, 이월수로는 어, 한 수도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동행 복권 팔백삼십육 회 시작한 출연 횟수부터는 이렇게 횟수는 이렇고요. 어, <clears throat> 팔백구십일 회 패턴은 어, 이 그림을 그리고 있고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 등은 총 일곱 명, 일곱 명이 당첨되었고요. 어, 이십일억 정도 당첨이 되었네요. 어, 자동이 세 게임, 수동이 세 게임, 반자동이 한 게임, 어, 골고루 골고루 어, 이렇게 당첨이 되었습니다. 모두 축하드립니다. 어, 로또 총 흐름 분석 어, 팔백구십이 회 한번 시작하기 전에 또 팔백구십일 회 <clears throat> 한번 같이 전회차에서 어, 십 주 미출연 번호에서는 어, 한 수도 출연하지 않았고요. 팔백구십일 회 십오 주 미출연 번호에서 어, 사십일 번, 사십일 번이 출연하였습니다. 어, 보시면 어, 전회차 어, 이월수 예상수, 예상수에서 제가 드렸던 사십일 번에서 어, 이렇게 한 수 출연, 그리고 강력수, 강력수 십칠 수에서 또 십삼 번, 보너스 번호 십구 번, 그리고 삼십 번대에서 삼십일 번, 삼십구 번 이렇게 해서 여기 삼 수와 보너스 번호 한 수, 그리고 여기 위에서 한 수, 이렇게 해서 총 여기 사 수, 오 수, 총 사 수네요. 이렇게 출연하였습니다. 어, 당첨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립니다. 어, 그러면 팔백구십이 회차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외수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.
어, 먼저 첫 번째 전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. 어, 지금 어, 제가 이제 제외수 찾기에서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, 어, 제가 첫 번째, 뭐 두 번째, 어, 총 뭐 여덟 가지, 아홉 가지 정도를 덧셈 제외수 찾기 이것처럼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있죠. 근데 이렇게 제외수가 나오는데 저도 어, 요게 제외수로 적중률이 좀 떨어지는 것들은 다 빼고, 어, 제가 당첨번호, 그 예상번호를 어, 알려드릴 때, 어, 적중률이 좀 떨어지는 번호들은 다 빼고 있으니까, 어, 그렇게 참고하시고요. 어, 제가 이렇게 제외수를 무조건 이렇게 보여드렸다고 제가 요 제외수를 사용하는 게 아니, 아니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적중률을 보고, 어, 일단 나올 것 같으면 제외수로 안 빼고 예상수로 집어넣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고요. 먼저 첫 번째 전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에서 전회차에서 적중하였습니다. 십칠 번. 그러면 팔백구십이 회차, 어, 더 전회차, 전회차 팔백구십일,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일 이렇게 해서 십팔 번, 십팔 번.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적중률이 그나마 지금 계속 적중하고 있고, 지난주도 적중하였고, 어, 한동안 이렇게 출연 한 번씩 하였죠. 이렇게 요거는 지금 최근 들어 적중률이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어, 당첨 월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. 어, 지난주차 마찬가지 여기 적중하였습니다. 사십 번. 그러면 팔백구십이 회차 제외수로는, 어, 팔백구십이 회차가 일월 사일 이천이십 년 돌아오는 이천이십 년 일월 사일에 일 더하기 오 이렇게 해서 오 번 이렇게 제외수 챙겨가시고요. 그리고 당첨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. 당첨 날짜, 어, 일월 사일이었죠. 일월 사일이면, 어, 요거는 덧셈 일월 사일이기 때문에 사 번, 사 번을 제외수로 챙겨가시는 거. 지난 주차 때, 어, 이십팔 번이 출연하였고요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연달아 한번 출연하면은, 어, 이렇게 보시면 출연 한번 하고 적중, 출연, 적중, 그리고 출연, 그리고 여기 또 적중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, 사 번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난주차 출연을 한번 했기 때문에 어, 연달아 출연을 하지 않을 거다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그리고 사 번 네 번째 전회차 합계, 합계 중간번호 어, 팔백구십일 회차 때 어, 보시면 어, 여기 백삼이었는데 중간번호 영이었기 때문에 제외를 시키지 않았어요. 그러면 팔백구십이 회차 때 음, 팔백구십일에 백육십일, 백육십일이 나왔기 때문에 중간번호 육 번, 육 번, 육 번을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것도 적중률이 지금 괜찮은 편이죠. 어, 아래쪽에 보면 요때 말고는 계속 적중을 하고 있고, 육 번 꼭 제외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제외수가 어, 이 번호가 꼭 제외가 나온다, 이 제외가 된다, 그런 거는 없습니다. 로또에 어, 아시다시피 로또는 다 본인 운이기 때문에 다 참고만 하시고요. 어, 다섯 번째 회차 추천번호 X표 중간번호 어, 지난주차 이십칠 번 적중하였습니다. 그리고 어, 팔백구십이 회차는 이렇게 보시면 삼십일 번 중간번호 삼십일 번 이렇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중간번호 어, 제외수 사수 찾기, 아까 삼십일 번 여기 S자 쳐주고 어, 이렇게 모서리 부분, 모서리 부분을 제외시키는 방법, 지난주차 한번 또 이십팔 번이 출연하였습니다. 이십팔 번 지금 보시면 이, 어, 이 방법은 사수 중에 어, 간혹 한 수가 출연하기 때문에 어, 모두 다 빼라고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줄은 거의 다 제외가 된다는 거 어, 참고하시고, 그러면 십칠 번 제외시켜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십구, 삼십육, 삼십구 번은 선택, 어, 선택하셔서 이렇게 제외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적중률은 어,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빨간색 출연했던 거, 근데 첫 번째 줄은 보시는 것 같이 거의 어, 제외가 되었죠. 그 다음에 그나마 어, 요 맨 끝에 줄, 끝에 줄도 어, 다 비슷하긴 한데 나머지는 다 비슷하게 한 번씩 출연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참고하시고, 전회차 출연율 끝번호 제외수 찾기. 끝번호 지난주차 때도 영이었기 때문에 육십삼 점 영, 영 퍼센트 영 제외를 안 시켰습니다. 그러면 팔백구십이 회차 제외수 삼 점 육 퍼센트, 지난 회차 출연율이 삼 점 육 퍼센트, 삼 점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육 번, 끝번호 육 번, 육 번을 제외시키도록 하겠고요. 어, 그리고, 어, 팔 번, 어, 여덟 번째 당첨자 일 등 몇 명인지 제외수 찾기. 보시면 아쉽게도, 어, 지금 계속 적중을 하다가 지난주 차 때 아홉 명에서 구 번이 출연하였습니다. 구 번이 아쉽게도. 아, 적중률이 무척 좋았는데요. 어, 지금 보신 것 같이 엄청 좋았는데 지난주 차 때, 아, 한번 깨지고 이번에, 어, 팔백구십이 회차 때는, 어, 일 회차 때 일곱 명이기 때문에 칠 번, 칠 번을 제외로 가지고 갑니다. 지난주차 때 출연을 한번 했기 때문에 아마 또 칠 번은 또 적중이 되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어, 일 등 당첨자 명수로, 어, 제외수 찾기는 의외로, 어, 적중률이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적중률이 좋죠. 한번 출연했지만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의번호, 모의번호도 확률이 무척 좋습니다. 어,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. 지난주차 삼 호기, 이번 회차 삼 호기였죠. 팔백구십일에 이렇게 모의번호로, 모의번호는, 어, 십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, 삼십육 번, 사십이 번, 사십오 번, 보너스 번호 칠 번, 이렇게 모의번호, 어, 번호가 나왔고요. 이 번호는 매주 월요일, 어, 매 월요일 이렇게 번호가 알려집니다. 보면 팔백구십일 회차 때 제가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 제가 다 제외, 제외수로 가져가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삼 번, 육 번, 십일, 이십사, 사십사, 보너스 번호 사 번, 이렇게 총 육 수, 육 수를 보너스 번호까지, 어, 제외수를 드렸습니다. 팔백구십일 회 모두 적중했고요. 적중했고요. 이렇게 그러면 팔백구십이 회차 이 회차 보시면 제외수를 몇 번을 가져가냐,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거 있죠? 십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, 보너스 번호 칠 번, 보너스 번호 사 번, 이렇게 제외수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왜 삼십육 번, 사십이 번, 사십오 번 왜 지난주 차는 가지고 갔는데 왜 안 가지고 가냐 어, 물으실 수도 있는데, 어, 팔백구십이 회차 때, 어, 삼십육, 사십이, 사십오 번, 어, 요 자리는 출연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생각하고요. 그래서, 어, 제외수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동그라미 친 부분만 보너스 번호까지 제외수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제외수까지 다 보여드렸고요. 어, 팔백구십이 회차 어, 제외수 포함해서, 어, 다 보여드렸는데, 이제 예상수, 어, 예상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빨간색이 이월수, 초록색이 십 주 미출연 번호, 어, 보라색이 십오 주 미출연 번호 이렇게 되겠고요. 이렇게 이월수 예상번호는, 어, 단번대가 구 번, 이렇게 이월수가 구 번, 삼십구 번, 사십일 번, 요 삼 수 중 나올 수도 있다는 수, 그리고 십 주 미출연 번호 십일, 십오, 십육, 이십, 이십오, 보라색 십오 주, 삼십 번, 사십 번, 네, 요렇게 십 주랑 십오 주 이월수까지 요렇고요. 여기서 한두 수 예상해봅니다. 그리고 강력수 십팔 수 예상번호, 이번 주는 십팔 수 예상번호 드리겠습니다. 다음번대 이 번, 팔 번, 십 번대 십이, 십사, 이십 번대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칠, 삼십 번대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 번, 사십 번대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번, 어, 이렇게 십팔 수, 십팔 수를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, 어, 제가, 어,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제가 이번에 팔백구십이 회차는, 어, 개인적으로는, 어, 삼십 번대 삼십 번대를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, 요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몇 번대가 어, 이렇게 전멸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삼십 번대 어, 전멸이 될 가능성이 어, 좀 높다고 보고 있고요. 지금 한 몇 주 차죠? 한 칠, 팔 주? 어, 정확하게는 몇 주였던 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정도 길게 지금 계속 삼십 번대가 지금 계속 출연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한 번 정도 지금 전멸이 될, 될 때가 돼서 삼십 번대는 전멸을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어, 이렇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어, 내일이면 어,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, 어, 마지막 날, 어, 마지막 날이네요. 내일이 십이월 삼십일일, 어, 딱 지나면 이제 이천이십 년이 어, 새해가 밝아올 텐데, 어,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내년, 어, 새해가 밝아서 팔백구십이 회차 때 꼭 당첨돼서 기쁜 소식 모두, 어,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가정에, 어, 화목하게, 어, 좀 화목한 이들이, 어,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